사실 내일 모레 가는 면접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에서 가는 거라서 좀 얼떨떨하기도 하고 실감이 안 났어요. 딱 이제 여행 시작하는 날에 결과가 나와가지고 진짜 제주에서 이륙하는데 그 빛들이 보이잖아요. 근데 진짜 앞으로의 나의 이 날들이 너무 착잡해서 진짜 눈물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올라오자마자 아침부터 스터디 갔다가 자소서 써서 오늘 아침에 냈고, 내일 역량검사 마감, 내일 모레 면접 오후에 있고, 그리고 여섯 시에 또 자소서 마감이고, 사실 화요일, 그러니까 내일은 오전 수업과 오후 과외까지 있는 상황이라 진짜 시간이 너무너무 빠듯하고 이런데 안 될 것 같으니까 뭔가 일이 좀 손에 안 잡혔어요. 아까 친구랑 전화를 하는데 이틀이면 충분하다고. 저는 이틀이 너무 짧을 것 같아서 그게 그냥 안 될 것 같으니까 애초에 마음을 약간 놓았던 건데, 너가 가진 자료들, 네가 준비했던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고 지금부터 하면 된다. 하지도 않고 포기하는 것 같은 그런 바보 같은 일은 없다라고 하는데 약간 조금 번뜩 그래, 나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번뜩 들더라고요. 제가 잘할 수 있겠죠? 이 일의 전사 보여드릴 수 있겠죠, 제가? 정세현 약사의 건강 나눔을 조금 참고해가지고 이거 연습을 했거든요. 실제로 튜토리얼 보여주시면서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셔가지고 다행히 얘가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고 내가 멘탈이 나갔다 하면은 잠깐 쉴게요를 누르고 그 사이에 또 열심히 할 수가 있어요. 쉬는 건 아마 무제한으로 알고 있고 다들 쉬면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진짜 막 다 찍었는데 안정적으로 이렇게 당황한 티를 내지 않고 응시를 하면 안정됐다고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자, 이제 준비되셨나요?
아니요. 감동이죠. 화이팅.
잘 응시해 주셨어요.
역량검사는 저번보단 나았어요. 저번에 냈던 데는 게임을 아홉 개나 다 해야 됐거든요. 근데 얘는 두 개인가를 빼줘가지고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었고, 저번에는 영상 면접 문항도 다섯 개? 그래서 진짜 기가 확 빨렸는데 얘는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금방 했습니다. 도형 순서 맞추는 거 막 동세, 별, 동세, 별, 뭐 동남, 세, 별, 동 막 이렇게 막 바꾸는 건데 중간에 까먹어가지고 아 이러면서 놓쳐서 거의 찍은 것 같아요. 너무 못했어. 일단 역량검사를 하나 끝냈으니까 마음의 짐을 덜은 기분? 계속 내내 마음에 걸려 있었거든요. 그냥 미리 하면 될 것이지 또 그걸 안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는 진짜 완전 면접에 포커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저기까지 지금 줄이 있는 거거든요.
지각한 이유라고.
오 학년인 저희는 어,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.
그냥 무조건 뛰어.
근데 저 저번에 두 번 지각해서 오늘도 지각하면 끝장이에요. 저
저희 지난주 결석했고요.
저 연달아 지각해서 나 백팔 계단 올라야 돼.
백팔 계단이 어디였지?
그 밖에 계단.
아, 싫어.
오늘 점심은 학식입니다. 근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. 음. 방문 왔습니다. 이제 다시 준비합니다.
자산관리 분야에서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금융 인프라에 기반한 플랫 사업의 성장 잠재력이 안내해드렸고 이후 고객분은 안심하셔서 돌아가셨습니다.
아빠 그냥 그럴 거면 자라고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고민입니다. 사실 왜 눈물이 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지금 너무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공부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근데 나는 모르고 근데 또 잘하고 싶고 그래서 눈물이 좀 나, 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내내 진짜 저 이렇게까지 쓰면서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도 잘 모르겠어요. 내가 잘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일찍 일어나서 꿀레벨 또 준비하고 나왔어요. 지금 카페 왔고 자, 다섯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좀 보다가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 조금 넘어서까지 준비하다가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빈속에 커피를 때려서 그런가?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조금 졸았어요. 그리고 조금 나아져가지고. 그리고 원래 머리는 고데기 조금 해가지고 풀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고데기가 잘 안 먹혀가지고 그냥 잘 안 묶이는데 일단 묶었어요. 그리고 오늘 면접 끝나고 또 자소서를 <laughs> 제출해야 돼가지고 <laughs> 머리가 띵하네요. 그래서 노트북도 챙겨갈 겁니다. 뭔가 잠을 제대로 자긴 했는데 조금 아직 몽롱하고 눈도 좀 아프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옷은 그냥 정장 금지여서 하얀색 니트에 슬랙스 입었습니다. 어디서 쇼츠를 봤는데 진짜 너무 간절하면 안 된대요. 너무 간절하면 그 현장에 가서 엄청 쫄게 된대요. 그리고 되게 사소한 실수에도 큰 영향을 받아서 할 수 있는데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너무 간절하면 안 된대요.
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나 진짜 할 만큼 했다. 정말 얘한테만 올인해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. 모르는 단어들도 많이 찾아봤고 숫자들도 다 외웠고 제가 할 수 있는 기간 안에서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이걸 준비하면서 저는 발전했어요. 몰랐던 것도 정말 많이 알게 됐고 내가 이거를 설명할 수 있을까 했던 것들도 설명할 수 있게 되었어요. 나 열심히 했으니까 됐어. 떨어지면 그 회사가 손해인 거야. 그 회사가 아쉬운 거지. 난 아쉬울 거 없어. 라는 마인드로 가야 된대요. 붙여줬으면 좋겠는데. 제 인생에 처음으로 보는 큰 면접이라 많이 떨리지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파이팅! 으아, 으아, 으아. 머리가 풀렸어. 지금 마감 한 시간 반 전인데 아직 일 번을 못 썼습니다. 저는 일 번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진짜 끝! 여섯 시에 이제 집에 갈 겁니다.
수업 끝! So 행복 띠미. <laughs> 너무 행복한데?
저는 면접을 끝나고 이렇게 낙곱새에다가 맥주 그리고 소주를 말아먹고 있습니다. 다섯 시에 이제 기상을 해서 어디로 갔느냐? 동네에 있는 이십사 시 투썸에 갑니다. 왜냐면 집에 있으면 다시 잘 것 같아가지고. 진짜 착잡한 마음으로 이렇게 모자를 쓰고 터벅터벅터벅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. 근데 집중을 발휘하려고 하는 삼십 분도 지나지 않은 그 시점, 중학교 애들을 잡으러 경찰이 옵니다. 익스트림 동네죠. 이제 그 아이들이 이십사 시 카페에서 코 하고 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경찰들이 학생들 집에 안 가냐고 이렇게 하면서 경찰분들이 오신 거지. 그 드라마 참을 수 없어서 그 아이들의 행동, 경찰들의 모습, 너무 고생하신다 이렇게 하면서 지켜보다가 결심을 합니다. 자야겠다. 그래서 다시 여덟 시쯤 얼레벌레 짐을 싸서 집에 와서 자요. 기분이 좀 좋아지기 위해서 탄수화물을 먹는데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너무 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. 그 종이를 보는데 진짜 토가 나올 것 같은 거야. 안마의자를 조져줍니다. 저건 어떻게 대답하니? 막 지피티한테 얘기를 하고 열 시쯤이 되니까 아차차차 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또 준비를 합니다.
근데 가는 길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는 워터밤에 온 줄 알았어요. 진짜 신발부터 물웅덩이에 빠뜨리고 다 젖은 거예요. 바지가 진짜 이렇게 짜면 나올 정도로 젖은 거예요. 이거 어떡하냐 하고 어쨌든 또 얼레벌레 갔어요. 아, 나 정말 운 좋게 뽑힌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, 진짜 면접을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점점 이렇게 긴장이 됐는데 진짜 시간이 빨리 가는 거예요. 나 몇 개 보지도 않았는데. 그런데 갑자기 입장을 하래요. 그래서 입장을 했어요. 분위기가 되게 면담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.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웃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들어갔어요. 진짜 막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그 면접관 분 중에 한 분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이렇게 하고 자리에 앉았어. 그래서 삼십 초 자기소개하고 바로 저한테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질문은 그렇게까지 막 예상을 못한 범주는 아니었는데 확실히 이 소문이 맞게 쉴, 쉴 틈 없이 계속 질문이 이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티키타카가 되게 빠르게 되는 느낌이어서 아 떨려 이럴 틈도 없이 그냥 계속 대답했어요. 이랬습니다. 저거입니다. 맞습니다. 이랬습니다. 그래서 제 차례가 끝나버렸습니다. 자기소개 빼면 인당 한 그래도 오 분 정도는 한 거잖아요. 그 오 분이 진짜 한 이십 초 걸릴 정도로 너무 짧게 지나가고 자기소개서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꼼꼼하게 봐주시면서 질문을 하신 느낌? 읽어주셔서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떨리기도 하고 근데 이제 빨리 티키타카가 진행되니까 막 그 떨림을 완전히 느끼지도 못한 상태에서 면접이 뿅 하고 끝나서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왔어요. 어제 그렇게 울 필요 없었다. 그리고 어제 그렇게 울어서 오늘 눈이 퉁퉁 부어서 갈 이유가 없었다라는 것인 거죠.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즐기고 왔고 수고했다는 마음으로. 음. 자, 이제 저를, 기-, 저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같이 기도해주세요. 꼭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며 랄랄랄라. 제발 제발.